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미 브이로그의 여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육남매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오늘 큰오빠가 큰오빠 여자친구 곧 결혼하는데 새언니랑 같이 청주에 온다고 해서 저희 부부도 이따 저녁에 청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만나서 저녁 먹고 한 명 한 명씩 제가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재밌겠죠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째부터 여섯째까지 다 모이는데요. 지금 넷째만 해외에 있어서 넷째 빼고 저희 오늘 다 모입니다. 오랜만에 다 모이는데 소감이 어떤가요?
내가 킹이요. 나보다 형, 형은 없다. 어? 나를 모시거라.
저희 저희 오빠들이 남편보다 나이가 훨씬 적거든요.
죄송합니다.
어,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저희 집에. 그러면 저희는 저희 집에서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제 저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막내 우리미입니다.
자, 남편도 이제 주차를 다 마치고 왔군요. 갈까요?
아니야.
내 쌍둥이, 내 분신 나타나라.
아니야. 난 예림 언니랑 더 닮았어.
아, 그래? 너가 생각하기에?
요즘 응.
그래?
언니는 나랑 다르게 생겼어.
왜 내가 살쪄서? 우리 오늘 저녁 메뉴가 뭐죠?
월남쌈.
맞아요. 오늘은 월남쌈을 먹습니다.
맛있겠다. 우림이 유튜브 해볼 생각 없어?
없어요. 짜잔, 우리 집에 도착했어요.
아, 근데 국수 안 넣으니까 진짜 맛이 떨어진다.
당연하지.
아,
근데 우리 국수 먹으면 안 돼.
난 안 돼.
왜? 형은 왜?
저희 둘이
아니, 나는 지금 한약 먹고 있어서 안 되는 거고, 밀가루 먹으면 안 돼서.
둘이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딱 10일 만에 둘 다 2kg 넘게 뺐어.
아, 형.
나 근데 이게 2kg 넘게 뺀 거야 <laughs> 지금.
근데 형, 이거 국수 없으면 진짜.
너무 많이 쪄가지고 <laughs> 처음에. 음.
근데 봐봐, 여름이 넣잖아, 결국.
국수 좀 넣어. 내가 조금만 넣어봐야 되겠다.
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먹지 마. 아이, 먹지 마.
근데 한약 먹고 있어가지고 한약 먹을 때 먹지 말라고.
그럼.
무슨 아니야?
유산한 다음에 다시 몸 회복하는.
아, 너는 먹지 마라.
아, 맞다. 한약 먹는다 했지?
그래, 너는 먹지 말고, 형은 먹어도 되지.
지금 저녁을 다 먹고 지금 첫째 오빠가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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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멜론을 깎고 있습니다. 이쪽에서는요 둘째 오빠가 체리를 깎고 있고요.
아니 아니 체리를 왜 깎아요?
아, 체, 체리를 식 다시 다시 NG.
쳐야죠.
자, <laughs> 자 저희는 저녁 조용히 시,
뭔 NG야, 네가 잘. 무조건 야, 이거 가지고 가.
시, 시, 시.
NG 필요 없어. 이거 무조건 가지고 가.
오빠 미안한데.
어, 나 꺼져줘.
어.
하리마. 아, 내가 너 하리마. 꺼져줄게. 너 꺼져줄게, 잘 살아.
역시 옛날 사람 서른한 살.
자, 31살이에요, 31살. 아저씨예요, 아저씨. 오빠하고 막내하고 몇 살 차이지? 우리면 14살?
14.
아 누리마 반칙이다 반칙.
혼자
김누림 반칙. 지금 왜 혼자 먹어? 걸렸어.
야, 야, 야. 지금 오빠 이거 멜론 이쁘게 돼 있어서 안 먹었잖아.
어 이따 같이 먹어야지.
혼날래?
어, 5점, 5점, 아!
안녕하세요. 저희 예비 와이프입니다. 와, 아빠 아빠 며느리입니다.
언제 결혼하나요 둘은?
우리 언제 결혼해?
아, 오빠가 말해줘.
5월 14일이요. 2022년 5월 14일 무슨 날이라고요? 로즈데이.
아 로즈데이 날 결혼해?
쟤도 몰랐네.
아 몰랐어.
저는 육남매 첫째 김드림입니다. 우와. 아 옆에는 제가 이제 앞으로 저랑 평생 함께할 제 여자친구 안재현입니다.
나는 오빠가 해. 어. 나의 동반자.
우와.
저는 둘째예요. 안녕.
시크한 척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쌍둥이에요.
저희는 쌍둥이. 쌍둥이 아니잖아.
네.
네, 아, 저는 다섯째 고3 김누리입니다.
저는 막내 여섯째 김우림입니다.
네. 그리고 옆에는요.
고3 괜히 얘기했다.
아빠예요.
아빠. 그냥 엄마 근데 저번 날에도 나왔잖아.
네.
이게 언니랑
아
눌러줘야 돼.
언니랑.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렇게 할게 그럼.
안돼 하리 오빠 오빠 못 들어가.
왜, 왜, 왜?
못 들어가 오빠 방해하지 마. 진짜 안 돼.
아 여자들 여자 셋이 하자.
아니 가장 휴대폰 저 안 좋은 사람 걸로 왜 찍어?
풀로 해.
야, 내 걸로 해.
너무해.
내.
아니 드림 오빠 오빠가 앞에 서야 돼 빨리 와.
이게 XR도 있고 다
왜?
아니 왜냐면 내가 손이 너무
X를
혹시 XR이
힘들어.
넘어섰는데 X가 다 넘어섰는데 굳이 에이스로?
널 거니?
하나, 둘, 셋. 재현이 아빠 옆에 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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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우, 야, 다리 아프다. 좀 안 쓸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괜찮다. 자 소개 누가 소개해 줄래요?
저희는 지금 루미큐브 게임을 할 겁니다.
지금 루미큐브 대왕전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큰 거 샀어요.
이거는 6인
안 된!
자, 이거 손, 손바닥 보여주면서
6인표.
유니코민.
이렇게 <laughs> 보여줘야지.
네.
저희 집 맞춤.
자, 루미큐브 6인용입니다.
1등 하는 사람은 첫째 오빠가 2만 원을 준다고 해요.
2만 원이면 할만해, 안 할만해?
그치? 할만한데 내가 1등 할 리가 없어.
끝났습니다.
막판에 1등 했습니다.
아 막판 아 맞아 막판에 아빠가 1등 했고요.
예, 1등.
그리고 이렇게 두 명이 꼴등. 나하고 하리 오빠 만 원씩 받아야 돼, 그치? 인정?
그래, 재현이가 허락하면 보내줄게.
어, 난 보내주라고 했어. 나도 받을 생각이었어.
너는, 너 꼴찌 때문에.
근데 마지막 꼴등.
나 꼴등했어.
<laughs> 그니까 언니 아니야 근데 승 어, 아 승률로 봤을 때 오 진짜 우와 만 원 갑니다.
야, 여림이 송금하기 간다. 만 원.
오 첫째 오빠 flex.
자, 그 다음에 하림이.
아니 1등 하면 만 원씩 주기로 한 거예요?
아니 아까 그 꼴등 두 번에 꼴등 한 번도 안 하면.
원래 아니었어. 원래 그거 아니었어.
아.
중간에 생각난 거야.
어, 중간에 누림이가 했는데 누림이가 자기가 받을 줄 알고 했는데 누림이가 못 받았어.
어.
어떻게 우리 다 같이 있는데 전화했네?
너한테 미안해서 우리 월남쌈 사진도 못 올렸잖아.
어, 이씨.
어?
그냥 올려줘 눈으로라도 먹게.
아, 나.
처음 영상통화하는 것 같아.
그니까 나도 너랑 처음 영상 통화야.
그러게.
왜 나는 했는데 한 번?
진짜?
음, 처음이야.
안 했는데 오빠랑?
전화했구나 나랑. 아니야 전화 한 번 했는데. 우리 그때 스시 먹으러 갔나 얘한테 전화한 거 아니야?
그냥 전화.
아 전화했다 전화.
예림아 잘 지내지? 어.
셀프 전화.
나,
진짜 우리 자매도 못 보고.
아, 그러니까 나 시험 끝나가지고 이제 좀 많이 봐야 되는데 아 미안해.
이제 시험 끝났어요?
아.
얘 울어 어떡해.
어? 진짜 갑자기 울어.
진짜 울어.
어, 갑자기. 어, 진짜 울어.
아빠 보면 울어. 엄마 보면 또 엄마도 울어. 얘네 다 울잖아 이러면.
누리미도 울어.
언니 보고 싶어.
어, 눈물은 안 나는데.
어 어떡해.
엄마도 울어 엄마도.
어떡해.
와 엄마 잘 안 우는데.
어떡해. 아빠도 울어.
왜 울어 왜?
진짜 울어.
예림이 왜 울어?
보고 싶어서.
언니 보고 싶어. 어.
나 칠레 있을 때 한 번도 안 울었는데 다.
예림이야 안 했는데.
아이, 아니지.
진짜야.
잘 지내지 다들?
음, 너무 잘 지내고 있어.
갑자기 여기 울음바다로.
오, 너무 예뻐졌어. 아니, 예뻐졌어.
보니까 부이란이 되는데?
너 마스크 꼭 잘하고 다니고.
그니까 마스크 진짜 잘하고 다녀야 되고 나는 지금 몸 완전 괜찮지.
언니 KF 많아?
그래 제발 아프지 마.
어 있어 많아 많아 아직 많아.
너 일반 마스크 쓰지 말고.
어 알겠어.
그리고 어디 가서
찔렸어, 찔렸어.
어 찔렸어 찔렸어 너.
야
안녕하세요. 저는 넷째, 넷째. 지금 아프리카에서 탄자니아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있는 김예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우리 언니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잘 지내. 여러분 안녕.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끝.
네, 지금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라라라.
지금까지 저희 육남매의 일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